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오늘 계란 준비했는데요. 요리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식재료죠. 그런데 계란을 보통 통에다가 키친타올을 깔고 보관을 했을 겁니다. 요즘 시대가 많이 바뀌어갖고 트레이가 나오더라고요. 저도 얼마 전까지 이 통에다가 키친타올을 깔고 보관했는데 트레이에 보관하는 것이 좋더라고요. 지금부터 계란 보관법 김대석 셰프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즘 계란이 대부분 세척돼 갖고 나와서 참 위생적이죠. 이 계란을 자세히 보면은요, 둥그스름한 부분이 있고 이 아래쪽에 보면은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. 이 둥그스름한 부분이 기실이 있거든요. 이 기실에 답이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구운 계란을 제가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. 여기가 둥그스름한 부분에 기실이 있거든요. 한번 깨보겠습니다. 이것이 이제 바로 기실이고 계란 숨구멍 아닙니까? 사람도 숨을 잘 쉬어야 건강하듯 계란도 숨을 잘 쉬어야 신선한 상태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거든요. 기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핸드폰 후레쉬를 켜고요. 이거는 싱싱해갖고 기실이 잘 안 보이네. 오래된 계란은 기실이 위에 싹 보이거든요. 하얗게 보입니다. 분위기가 그냥 컴컴하니까 이상하네요. 이천십구 년부터 산란일자 표시제를 시행하고 있거든요. 맨 앞쪽에 네 자리는 산란일입니다. 이 끝에 숫자 하나가 보이시죠? 이건 사육 환경을 말합니다. 일부터 사까지가 있는데요. 숫자가 낮을수록 사육 환경이 좋은 겁니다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트레이는 인터넷으로 구입했거든요. 굉장히 보관하기 편하거든요. 예, 여기다가 이제 계란을 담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기실이 위쪽을 향하게끔 꼭 해주세요. 둥그스름한 쪽이 반드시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. 그래야지 사십 일 이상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이제 트레이에 담기만 담으면 됩니다. 사십 일도 끄떡 없거든요. 얼마나 편리하고 실용적입니까? 이제부터 계란 오랫동안 싱싱하게 맛있게 보관하시려면은 이렇게 꼭 한번 해보십시오. 요리하는 것이 더 즐겁고 행복해져 볼 겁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